형, 좀 이따가.
어. 그래서 좀 먹고 가면 되지.
딸기 시가가 왔어, 얘.
어? 아, 딸기.
딸기.
아, 저기 오네, 오네, 오네.
와.
딸기 좋다.
딸기.
또 좀 갖고 올까?
Ah, I really want your whiskey right now.
아. 뭐요?
너무 Huh?
식혜요? 식혜?
식혜 and beer.
아, 식혜 beer.
식.
아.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어, 잘했는데요, 오빠?
아, 거의 이제 내일 하루 남았네요.
아, 좋았습니다, 형님.
Yeah, it's wonderful to meet you.
고맙습니다. 진짜로.
딸기 드세요, 딸기.
아, 네.
후식.
아, 좋네. 장작. 아이고.
아, 깻잎 논쟁 아, 아세요?
깻잎 논쟁.
아?
깻잎 논쟁.
아, 아세요?
누가 젓가락 해주는 거 있잖아, 그거잖아.
어, 맞아요.
어.
내 애인이 나의 친구한테 친구가 깻잎을 이렇게 떼려고 하고 있어요.
어. 어.
근데
그 어떤 어떤데?
그거, 내, 도와줘도 된 거 아니에요, 그 정도는.
나
근데 막 이렇게 먹여줘 이렇게.
아이, 먹여주지.
그거는 봐, 그거는 아니다.
아이, 아이, 먹여주지.
그거는 봐, 그거는 아니다.
아이.
나는 상관없어.
그거는 봐, 그거는 아니다. 장난 아나. 진짜로.
아, 어리 나이가 있는데 이제는 뭐.
그러면,
그러면 이거는요, 예를 들어서 이게 둘이 사겨요.
어,
근데 제 친구가 근데 제가 옷을 이렇게 올리려고 그러는데 손이 없어, 다.
어, 어.
음.
손이 없어.
그래서 다른 제 친구가 제 애인의 옷을 전바로 올려주는 거죠.
어.
네가 손이 안 돼.
어, 저도 안 되고.
네가 손이 안 돼.
어, 저도 안 되고.
지퍼를 막 여기까지 이렇게 올려줘.
어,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톡톡 한번 쳐, 이렇게.
근데 봐봐, 이게 니도 이게 손이 뭐가 뭐 짐을 다 두고 있든지 이 들고 있는데 또 올려주면은 나 근데 이게 아, 아무 없는데 올리지 뭐 막 돌았나 이하고 <laughs> 이하고 근데 이게 있는데 당연히 그거는 괜찮은 것 같아.
네.
나는 솔직히 다 괜찮아.
아, 그거 괜찮지 당연히.
어.
그 만약에
어, 뭐 지퍼 채워줘도 돼.
Just zip, just a jacket, not pants.
야, 저 셰프. 예, 셰프.
Not pants.
예, 셰프.
아, 셰프님, 아, 진짜.
셰프님.
The top is okay.
셰프님.
어, 나
그건 안 돼.
다음이죠, of course.
Pants problem.
만약에 만약에 어, 남대문
Pants is 문제.
그건 안 되지.
그랬어요.
그건 그거는 좀 힘들지.
어, 손이 없어.
그건 좀, 좀, 좀 화가 나지.
What about necktie?
아, 아니, 하나만, 하나.
Tying necktie.
아, 넥타이.
That's very, very personal.
넥타이는 어때요?
What about necktie?
아, 아니, 하나만, 하나.
Tying necktie.
아, 넥타이.
That's very, very personal.
넥타이는 어때요?
안 돼, 안 돼요.
That's very personal.
예.
내 여자친구가 내
Yeah.
안 돼, 안 돼.
친구의 넥타이를 매주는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주는 거.
네.
No.
안 돼, 안 돼.
<laughs> 안 되는 게
That's very personal.
그러면
많으시네.
아, 넥타이는 안 돼, 넥타이.
내가
그런 어떤 그런 굉장히 상징적인 그 남성의 어, 어 넥타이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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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안 되지. 그건 아니지. 그건 넥타이는 안 되고 그냥 바로 넥타이로 목. <laughs> 새끼 엄마 어디 하다가 이래 될 것 같은데.
언니가 준비한 게 있대요.
Oh yeah.
오늘 셰프님을 위한
예.
와.
마지막을 위한.
이야.
근데 we're gonna sing along together. We're gonna sing along together.
Okay, what were you sayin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o I?
내 사랑 내 곁에.
아, 좋습니다.
아, 그래서는 김현식.
I need to find a hipster 노래방 song. Now I need a microphone. I need 노래방. I like uh, do you know Kim Hyun-sik?
김현식?
Yeah.
내 사랑 그대.
Yeah.
마지막 날이니까 우리 기타도 치면서 다 같이 부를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준비했던 거고요. You ready?
예.
시작. 나의 모든 사랑이
나의 모든 사랑이 <laughs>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 하는데 저리 없는 욕심에 그나는 미련해 당신이 있는 거 아닌지 아니겠지요.
함께하는데
오, 잘, 잘하시네요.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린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Once more 비틀거린 내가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야, 잘 보시네요.
아, 이 노래 알고 있었어요?
아니, 셰프 왜 이렇게 잘 불러요?
좋아하는 노래요?
조금요.
와, 그러니까 뭐 다 가사를 아시네.
너무 잘하시는데?
I remember the first time I heard I was in Korea, maybe fifteen years, twenty years ago.
예. 예, 예.
I 처음 듣게 와, it
어.
와.
feels in my soul.
와.
I didn't know the word. I know 그 의미가 전혀 몰라서 그냥 oh, I feel it in my soul.
의미도 몰라도. 아. 어, 진짜.
Soul?
Oh, soul.
약간 그거 한국인 디엔에이예요.
한국 제가.
음,
<laughs>
근데 셰프 노래 부르는 거 진짜 좋아하시네요.
그냥
느껴져요. 그 즐기면서 부르는 게.
어, 어,
느껴져요. 그 즐기면서 부르는 게.
어, 어.
에드워드가 이제 내 사랑 내 곁에를 불렀을 때 아, 되게 묘했던 것 같아요. 되게 묘했어요. 미국에 있지만 멀리서도 늘 가까이 있었구나, 한국이라는 곳이. 멋있었어요. 그냥.
네.
아, 좋네.
<laughs> 어? 포토그래퍼님 다시 오셨다.
와.
간다. 자, one, two, three. Smile, one, two, three. 아, 좋네. 봐봐봐, 이거. 이쁘지?
예쁘다.
자, 시작합니다. 갈게요.
Yeah.
나오지 마. 나오지 마라. 안 나오네, 씨, 진짜로. 안 나오네, 와, 씨.
안 나가요.
나가지.
전화할게요.
That means he really wants us to go. You know?
맞아, 원래 나가지만은 나오라는. <laughs>
그걸 알기 때문에 안 나가는 게 맞아요. 네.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저한테는 정말로 아름답게 마지막 밤을 좋은 사람들과 좋은 곳에서 좋은 만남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